친구들 안녕하세요. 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새로운 삼월이 시작이 되었네요. 삼월 한 달 동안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재미있게 묵상해봐요. 오늘은 자유롭게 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은혜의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읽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의 삶이 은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늘 인도해 주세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은혜와 기쁨이 충만토록 도와주세요. 또한 말씀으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유롭게 하셨어요. 같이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앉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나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말씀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라. 아멘. 자, 예수님이 안식일에 어, 병든 한 여자를 고치셨습니다. 열여덟 해 동안, 무려 십팔 년 동안. 이 십팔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엄청 긴 시간이죠. 십팔 년이란 동안 귀신에 들렸습니다. 아, 참 이 악한 귀신에게 들려서 몸이 꼬부라져 조금 더 펴지를 못하는 사람이었네요. 조금 더 펴지 못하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여자를 불러서 뭐라 하시냐면 네가 내 병에서 놓였다. 이 말은 귀신이 떠나갔다. 너의 병이 이제 나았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안수하여 이 여자의 병을 고치신 그때가 안식일이었습니다.
자, 이 여자는 몸이 낫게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었죠. 그런데 이 회당을 지키는 회당장이 안식일날 병을 고치는 것을 보고 막 화를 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가서 야, 예수가 안식일에 어? 병을 고치는 일을 했어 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고자질을 시작했죠. 이유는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 안식일을 글자 그대로 철저하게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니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일도 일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율법을 어겼다고 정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자, 회당장 같은 사람들은 이 외식하는 사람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말과 행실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마치 자신들이 율법을 하나하나 다 잘 지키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은 마음으로나 그 이면적인 행동은 늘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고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나쁜 일을 저지르고 있었죠. 말과 행실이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야, 너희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가 있으면 끌어내어서 물을 마시게 하지 않냐. 안 그러면 소와 나귀가 죽는데 너 이런 것들도 하잖아. 그렇다면 열여덟 해 동안, 열여덟 해 동안 귀신한테 매여서 몸을 제대로 펴지 못한 이 불쌍한 아브라함의 딸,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자손을 말하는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하는 것은 뭘 강조하는 거냐면 이 불쌍한 여자, 어? 너희들과 같은 한 혈육, 한 핏줄인 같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 불쌍한 여자도 어? 아브라함의 딸인데 어? 안식일날 그 고통에서 풀어주는 것이 합당한 일이 아니냐라고 하시면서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있고 권세 있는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누구도 반박하지 못했죠. 왜? 예수님의 말씀이 옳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하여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게 되었고 여인은 예수님 때문에 나음을 입니다. 자, 일이 일어난 순서를 숫자대로 써본다면 이렇게 몸이 구부러져 있는 여인이 있었고 고쳐주셨고 안수하시는 장면, 낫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림 순서는 예수님께 나오는 이 여인, 그 다음에 예수님이 안수하여 고치시니까 낫게 되는 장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고 이 예수님이 여인을 고친 것 때문에 어, 불평하는 회당장을 부끄럽게 하시는 사건. 이렇게 해서 번호 순서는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 진행해요. 자, 말씀 생각하기인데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에 부입해 볼까요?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시는 사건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고요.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건도 예수님 하신 일이지만 오늘 본문과는 상관없고요. 귀신이 들려 앓으면서 등이 굽은 여인을 고치셨다. 이게 오늘 성경 본문에서 나타나는 장면이네요. 자, 회당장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이적을 행했다고 화를 냈지요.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는 동그라미, 하시지 않은 말씀에는 X 표시해 봅시다. 너희도 안식일에 소나 나귀에게 물을 먹이지 않느냐 라고 하시면서 따지셨죠. 십팔 년 동안 사탄에게 매인 아브라함의 딸에게 안식일에서 매임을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않느냐 라고 하셨죠. 외식하는 자들아, 맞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또 예수님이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자, 말씀 행하기인데요. 예수님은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자유를, 자녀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이 오늘 나의 고통도 자유하게 해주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내가 힘들어하는 것을 고백하는 기도문을 써봅시다. 자, 귀신에게 매여서 등이 구부러져 있던 여인. 여러분도 혹시 이런 일이 없나요? 공부 때문에, 친구들과 관계 때문에, 어떤 열등감 때문에, 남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심지어 부모님에게도 말 못하지 못하는 마음의 고민과 상처들, 예수님 앞에 우리의 힘들어하는 문제들을 고백하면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여기 적어보고 우리 같이 묵상한 내용들을 말로 우리 서로 나누면 좋겠네요. 이번 주 외울 말씀인데 우리 빈칸을 채워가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묵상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고통을 벗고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오늘 말씀 앞에 나도 그런 믿음의 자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삼월 한 달 동안도 말씀 묵상 잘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